안녕하십니까, 김제국입니다. 노말 듄켈 잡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노말 듄켈을 언제 잡을까에 대한 고민이 있으실 텐데요. 듄켈은 난이도에 있어 더스크와 비슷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전투력 1500만 이상 권장드립니다. 파워가 좀 딸린다는 느낌이 드신다면 듄켈의 레벨은 265렙이라 270레벨까지 육성을 해주신다면 딜적으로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포스로 인한 댐뻥도 있는 편이 좋으니 아케인 포스는 1275 정도까지 올려주는 게 좋아요. 준비물로 개인적으로는 블링크 스킬을 추천드립니다. 의지류 스킬을 준비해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억까를 당할 상황에 가끔 도움이 되거든요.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레지스탕스 링크도 제법 도움이 될 수 있다 생각해요. 그리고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너무 잘 죽는 것 같아 하실 땐 5차 스킬로 가셔서 제작 모드 가신 다음 쭉 가보시면 자동 회복 2라고 있습니다. HP를 회복시켜주는 스킬인데요. 이걸 들고 가시면 생존력이 증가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너무 어려우면 준비해주시길 바랍니다. 듄켈은 패턴 난이도는 그리 높다는 생각은 안 듭니다. 간략한 설명 후에 팁을 드리는 쪽이 공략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듄켈의 패턴을 살펴보겠습니다. 듄켈이 멋지게 칼을 들며 저를 밀치듯 공격하는데요. 맞으면 40%의 데미지를 입습니다. 사실 멀리 도망가던지 아니면 뒤쪽으로 이동해서 피하실 수 있는데요. 뒤쪽 판정이 생각 이상으로 엄청 넓습니다. 뒤로 피할 경우 생각보다 거리를 주셔야 하고요. 윗점프로 파회도 가능은 합니다. 하지만 위쪽 판정도 생각보단 넓어서 이 방법을 쓰실 경우 연습은 좀 필요하실 거예요. 듄켈이 칼을 수평으로 들며 잠시 후 돌진을 하는데요. 맞으면 60%의 데미지를 입습니다. 해당 스킬은 앉아서 파회 가능합니다. 참고로 윗점프가 겁나 높을 경우 타이밍 맞춰 피할 순 있는데요. 위쪽 판정이 상당하여 이용하긴 어려울 수 있어요. 위쪽으로 점프가 높으실 경우 활용해 보시고 뒤쪽으로 이동하여 파회하셔도 됩니다. 다만 이전 밀치던 스킬과 비슷하게 뒤쪽으로 판정도 제법 있습니다. 뒤로 피하실 경우 좀 거리를 벌리시길 바랍니다. 듄켈이 갑자기 점프를 하는데요. 그 후 내 위치로 내려 찍는데 맞으면 45%의 데미지와 함께 잠시 스턴에 걸리게 됩니다. 듄켈이 점프했을 때 그 위치에서 좀 벗어나시면 간단히 파회 가능합니다. 아니면 적당한 타이밍에 윗점프를 해주신다면 간단하게 파회할 수 있죠. 윗점프 파회 시 판정이 후한 편 같으니 윗점프 파회 연습해보시길 바랍니다. 듄켈이 갑자기 냅다 칼로 바닥을 찍는데요. 그럼 위쪽을 살펴보면 운석 같은 게 떨어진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은 플레이하시다가 운석을 많이 보게 될 거예요. 맞으면 30%의 데미지를 입습니다. 사실 이 패턴이 퍼뎀이 의외로 높아 은근 변수가 많이 생기는데요. 변수 차단하는 방법으로 HP가 풀피일 때 포션이 쿨 타임이 아닌 걸 확인한 상태로 미리 맞아 제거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포션이 쿨 타임일 경우는 미리 제거를 시도하다가 죽는 경우가 많이 발생해요. 미리 제거를 하실 경우 포션이 쿨 타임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습관을 가집시다. 듄켈이 멋지게 칼을 들고 팡 하고 터지는데요. 그러면 듄켈 머리 위에 무슨 표시가 보입니다. 이 스킬은 듄켈의 공격력을 일정 시간 증가시켜 주는데요. 어차피 체력 비례 데미지를 주는 보스라 의미가 없는 패턴입니다.
주기적으로 중앙에 궁극의 검기라는 문구가 보이며 듄켈이 검기를 날리는데요. 맞으면 120%의 데미지를 입습니다. 사실상 즉사기로 기억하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 피하는 방법으로는 그냥 검기 문구가 떴을 때 듄켈의 뒤로 가는 겁니다. 그러면 살 수 있고요. 듄켈이 만일 구석에서 사용할 경우 반대쪽 구석으로 달리면 검기가 소멸되며 생존 가능합니다. 아니면 만일 본인의 점프력이 상당해 그럼 위로 점프한 이후 블링크 스킬을 쓰신다면 검기에 맞지 않아 생존 가능합니다. 아니면 댐감기 등을 가지고 있으시다면 그러한 것을 사용해주면 맞아도 죽지 않습니다. 본인 직업에 맞는 방법으로 생존해보세요. 이젠 맵에 나오는 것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주기적으로 맵에 따까리들이 소환되는데요. 그 따까리들은 우리를 공격하는데 피격 시 5%의 데미지를 입습니다. 이 따까리들은 소환된 후 5초간 무적이에요. 5초가 지난 다음엔 빠르게 제거해주시면 됩니다. 이 따까리들이 은근 변수가 생기는 경우가 많아서 무적 풀리자마자 바로 제거하는 게 좋아요. 만일 제거를 안 할 경우 가끔 10%의 자폭 공격을 하며 혼란을 걸기도 하니 변수가 생기기 전에 빠르게 제거합시다. 맵에 주기적으로 흰색 줄기가 보이는데요. 그 후 폭발하며 공격하는데 맞으면 35%의 데미지를 입습니다. 사실 패턴들만 보면 별거 없어 보여요. 듄켈이 칼로 밀어친다. 듄켈이 수평으로 돌진한다. 듄켈이 점프하여 나를 내려 찍는다. 칼을 바닥에 내려 찍으며 운석을 떨군다. 듄켈이 버프를 건다. 궁극의 검기를 날린다. 따까리가 나온다. 흰색 줄기가 나온다. 끝입니다. 막상 생각해보면 각각의 패턴 피하기 어렵지도 않아요. 근데 왜 듄켈은 소문이 좀 안 좋을까요? 듄켈을 잡다 보면 이상한 게 보입니다. 바로 엘리트 보스들이 보이는데요. 얘네는 뭘까요? 총 5마리의 엘리트 보스가 존재하는데요. 각각의 스킬을 대충 알려드리겠습니다. 맵에 모카딘이 나와 나를 공격하는데요. 맞으면 5%의 데미지와 스턴에 걸립니다. 참고로 스턴에 의해 변수가 정말 많이 발생해요. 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모카딘이 공중에서 멋진 척하고 사라지는데요. 그 후 위에서 푸른색 사슬이 소환되는데 맞으면 생각보다 아픕니다. 카리아인이 구석에서 뭔가 파란 구체를 발사하는데요. 맞으면 15%의 데미지와 슬로우 효과에 맞습니다. 중첩으로 안 맞게 주의하셔야 해요. 참고로 앉아서도 피해집니다. 카리아인이 위로 올라가 멋진 척을 하는데요. 그럼 아래 사슬이 보이며 터지는데 맞으면 약간의 데미지와 슬로우에 맞습니다. 줄라이가 맵 구석에서 화살을 쏘는데요. 맞으면 40%의 데미지를 입습니다. 이게 진짜 짜증납니다. 퍼뎀도 퍼뎀이지만 안 보이는 곳에서 날라오기도 하거든요. 여러분들의 데스 카운트를 뺏어갈 녀석이기도 하죠. 사실 그냥 점프로 피해집니다. 그게 무서우면 윗점프를 활용하셔도 됩니다. 이건 어떻게든 피하셔야 해요. 에? 어떻게 피해요? 연습이 답입니다. 바로 코 앞에서 쏴도 텔포 등으로도 반응할 만큼 무조건 반응하셔야 해요. 이건 방법이 없습니다. 안 보이는 곳에서 화살이 날아와도 여러분들은 피할 정도로 눈에 익히셔야 합니다. 줄라이가 공중에서 멋진 척하고 사라지는데요. 그러면 파란색 사슬이 공격합니다. 모카딘이 사용한 스킬과 같아요. CQ57이 등장하며 저를 밀치는데요. 맞으면 12%의 데미지와 밀리며 빗나감 상태 이상에 빠집니다. CQ57이 등장하여 저를 찌르는데요. 맞으면 상당히 아플 겁니다. 플레드가 등장해 저를 공격하는데요. 맞으면 좀 아픕니다. 플레드가 공중에서 멋진 척하고 사라지는데요. 그 후 아래 조준 이펙트가 보이는데 맞으면 20%의 데미지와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쉽게 말해 5마리의 엘리트 보스는 각각 2개의 패턴을 가지고 있어요. CQ57만 제외하고 공중에서 사용하는 패턴 하나, 지상에서 사용하는 패턴 하나 이렇게 가지고 있죠. 사실 현실적으로 이걸 다 기억하기도 힘들고 정신없기에 하나하나 파악하기 힘드실 겁니다. 계속 try 하다가 눈에 익히는 게 답이랄까요? 이쪽은 조언을 해드리는 게 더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제 경험을 토대로 알려드릴게요. 일단 다른 건 다 내려놓고 여러분들이 집중해야 할 패턴은 첫째, 모카딘의 스턴 공격입니다. 스턴 맞고 연계 공격 한번 당하시면 정신이 번쩍 드실 거예요. 곧 알려드릴 꿀팁만 안다면 이건 없는 패턴과 마찬가지겠지만, 둘째, 화살 공격입니다. 퍼뎀이 생각보다 높고 갑자기 등장해 하필 그때 HP가 없어 죽는 경우가 많습니다. 피하는 연습하세요. 셋째, 위에서 파란색 사슬 공격입니다. 이게 생각보다 많이 아파요. 모카딘이 공중에서 등장하거나 줄라이가 공중에서 등장할 경우 사슬 공격이 나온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합시다. 사실 이것들 제외하곤 적당히 조심만 해주면 의외로 생존력이 증가할 거예요. 관련 정보를 몇 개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엄청난 팁인데요. 이 엘리트 보스가 언제 등장할까요? 그것은 듄켈이 공격 동작을 취할 때 엘리트 보스가 등장합니다. 맞습니다. 듄켈이 공격 동작을 취할 때마다 엘리트 보스가 같이 나오겠네? 를 생각하셔야 합니다. 공격 동작 취할 때 엘리트 보스가 나오니까 여러분들은 듄켈이 매번 공격 동작을 취할 때마다 약간씩은 움직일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생각보다 많은 패턴을 안 맞게 되는 걸 알게 될 거예요. 살살 움직여 보시면 무슨 말인지 아실 겁니다. 이게 습관화 되었을 경우 억가의 상징 모카딘의 스턴 공격도 어차피 나는 움직일 거니까 잘 맞지 않아 억가를 어느 정도 피할 수 있게 되죠. 참고로 공격 동작 취할 때 엘리트 보스가 나오니까 bind가 걸린 상태에서는 공격 동작을 취하지 못하니 엘리트 보스가 나오지 않습니다. 극딜 땐 억가 당할 일은 적다는 이야기죠. 거기다 공격 동작 때 엘리트 보스가 나온다는 사실을 알 경우, 예를 들어 이 상황입니다. 듄켈이 공격 동작을 취했는데 맵에 엘리트 보스가 안 보이네요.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구석에 엘리트 보스가 나왔을 수도 있어. 그렇습니다. 공격 동작 취했는데 내 눈엔 엘리트 보스가 안 보이니 당연히 어디선가 엘리트 보스가 떠있겠죠. 확인해보니 구석에서 엘리트 보스가 공격을 하고 있네요. 듄켈이 공격 동작 취할 때 엘리트 보스가 나오는 걸 알면 이런 식으로 사전에 준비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이걸 아셔야 하는 게 듄켈이 공격 동작을 취했을 때 구석에서 화살 공격을 준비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화살 억가에 대해 대비도 하실 수 있어요. 사실 엘리트 보스가 이렇게만 나와준다면 개꿀인데 문제가 있습니다. 듄켈의 HP가 66% 아래가 됐을 경우 공격 동작 취할 때 나오는 엘리트 보스가 2마리로 증가하고 듄켈의 HP가 33% 아래로 내려가면 공격 동작 취할 때 나오는 엘리트 보스가 3마리로 증가합니다. 사실 여기도 원리는 비슷해요. 공격 동작 때 엘리트 보스가 나온다는 걸 인지하고 살살 무빙하며 플레이하시면 돼요. 하지만 3마리의 엘리트 보스 패턴 상대하기나 쉽지 않습니다. 여기도 나름 경험이긴 한데요. 초보자분들께 권장드리는 방법으론 뭔가 내가 너무 위험한 것 같아 할 때 쓸 수 있는 방법으로 무지성 점프 블링크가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가끔 억가를 피할 수 있어요. 진짜 어렵다면 해당 방법을 가끔은 꼭 이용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듄켈을 어떻게 잡아야 할까? 듄켈은 사실 그냥 어떻게든 살며 HP만 까면 되는 보스라 여기서는 연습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아까 말한 기본 메커니즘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제가 말했던 패턴들을 한번 천천히 피해보세요. 검 공격도 피해보시고 윗점프로 피해지는 것도 한번 피해보시고 꿀팁으로 드렸던 운석 제거하는 것도 연습을 해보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듄켈이 공격 동작 취할 때 엘리트 보스가 나오는 모습도 눈에 익히는 거죠. 이렇게 메커니즘을 이해하기 시작했다면 생각보다 죽지 않는 자신을 발견하실 수 있어요. 특히 노말 기준으로는 생각보다 퍼뎀이 높지 않아 어느 정도 살 수 있거든요. 생존하는 방법을 터득하셨다면 나중에 엘리트 보스가 더 나와도 생각보단 죽지 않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사실 이 영역까지 도달하긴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너무 힘드실 경우 생존하는 연습을 약간 하신 다음 극딜 위주의 플레이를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정확히는 생존을 하면서 쿨 타임을 기다려 그 후 극딜 넣어보는 연습을 해보는 것이죠. 사실 평딜을 어떻게든 넣으려고 하다 죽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렇기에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너무 힘들 경우 평딜 넣는 건 과감하게 포기하시고 극딜 쿨 타임을 기다릴 겸 적당히 도망 다니다가 쿨 타임이 다 돌았을 때 극딜 위주의 플레이를 해보는 게 어떨까 하는 거죠. 쿨 타임이 다 돌 때까지 기다리는 거 쉽지 않은 겁니다. 특히 엘리트 보스가 3마리가 나왔을 땐 더욱요. 쿨 타임 기다리는 건 쫄보가 아니고 여러분들의 실력 증진의 길 중 하나예요. 물론 극딜만 사용하실 예정이면 스펙은 좀 더 높여야 할 것이지만, 그리고 영상 초반에 의지류 스킬 이야기했는데 의지를 쓰면 3초간 상태 이상 유행 걸리지 않으니 의지 활용하시면 억가를 쳐내실 수도 있습니다. 사실 듄켈은 랜덤성이 존재하고 직업 차이도 생각보다 심하며 억가가 없는 보스는 아니기에 정확한 정답을 제시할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생존에 힘을 쓰며 듄켈을 때리다 보면 자연스럽게 듄켈이 잡히게 됩니다. 이상으로 노말 듄켈 잡는 법을 알려드렸는데요. 노말 기준 듄켈은 연습하면 충분히 이겨내실 거라 판단이 듭니다. 듄켈 잡는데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